자, 이제 단원, 그러니까 그냥 문제였나? 어, 확인 문제였구나. 확인 문제로 넘어갈게. 일 번 너무 쉬워. 너무 쉬우니까 이 번하고 삼 번부터 다루기 시작할게요. 그래서 자, 이 번 문제 보시면은 첫 번째 항이 이고 공비가 루트 이인 등비수열이 있는데, 자, 일반항 구하고 일곱 번째 항 구하고 육십사는 몇 번째 항이니? 이렇게 총 세 문제가 달려있어. 그래서 차근차근 한번 구해볼게. 굉장히 쉬운 거야. 정의대로 가야 돼. 자, 일반항부터 찾아보면 일반항은 등비수열의 일반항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첫째 항에다가 공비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다. 이건 알고 있겠지, 기본적으로. 그지? 어, 마찬가지로 이 녀석 그대로 대입해보게 되면은 이 곱하기 루트 이의 자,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에요. 됐죠? 찾았어. 이게 다야. 선생님 좀 모양이 이상하지? 그냥 써, 이렇게. 오케이, 알았어. 자, 의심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자, 보면은 얘는 이 곱하기 우리가 중간고사 시험 범위 처음에 배웠던 거 있지. 지수, 지수, 지수. 그러면 루트 이니까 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이의 이분의 일 제곱이다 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고, 여기에 엔 마이너스 일이 달려있으니까 자, 얘 정리 좀 해주, 해주면 이 곱하기 이의 이분의 일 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. 그러므로 얘는 어떻게 표현이 가능하냐면 자, 지수 법칙이에요. 지수 법칙 더하셔야 돼. 여기 일 생략된 거야. 알고 있잖아. 그래서 쓱 더할 거예요. 이의 이분의 일의 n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해서 써도 되는데 사실 이렇게 써도 돼요. 알겠지? 이건 뭐, 뭐 뿌리는 거야? 뭐 뿌리는 거. 자, 그 다음에 자, 일곱 번째 항 찾으라고 돼 있는데 여기다가 일곱 번째 항은 칠 대입하면 되잖아. 그치? 칠 대입하면 돼. 칠 대입하면 암산 좀 할까? 암산? 이분의 칠 더하기 이분의 일이야? 그럼 사 나오나? 어, 사 나올 거야. 그럼 십육 되겠네. 끝! 그 다음에 육십사는 몇 번째 항이니? 육십사. 자, 이 녀석이 뭐가 떴대요? 육십사가 떴대요. 육십사는 제발 외워야 돼, 이거. 이게 몇 제곱? 몇 제곱? 여섯 제곱. 여섯 제곱이야, 여섯 제곱. 그래서 자, 이 위에 게 지수 이분의 일 n 플러스 이분의 일이 육이 뜨면 돼. 자, 그러면 암산하면 안 되니까 이분의 일 n 플러스 이분의 일은 육 떠야 돼요, 육. 그럼 뭐 되겠어요? 자, 양변에 일을 샥 곱해서 n 플러스 일은 십이가 된다. 그러므로 n값 찾았어요. n값은 자, n은 십일이다 라고 찾으시면 돼. 즉 열한 번째 항이 육십사가, 아, 여기 있구나. 육십사가 뜬대. 됐지? 자, 그 다음에 삼 번 문제. 삼 번 문제. 하, 떴어, 떴어.
이 순서대로. 이순신대로 아니야. 조상을 모욕하면 안 돼. 충무공 이순신 절대로 모욕하면 큰일 나. 자, 무슨 대로라고? 이 순서대로야. 이 순서대로. 오케이. 자, 이 순서대로 뜨면 뭐 쓰라 그랬니? 구십구 퍼센트는 자, 지금 등비수열이니까 등비중앙의 성질을 이용하면 된다. 등비중앙이 뭔데요? 혹시나 모르는 아이들을 위해서 자, A, B, C가 역시 마찬가지로 등비중앙 배울 때도 이렇게 돼 있어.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룬다라고 한다면 자, 어떠한 성질이 정의가 되겠어요? 가운데 거 B의 제곱은 자, B 양옆에 있는 A와 C의 곱과 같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거야. 됐지? 그래서 자, 얘는 세 개 있잖아. 세 개. 그럼 네 개인데? 그럼 나누지 뭐. 요거 세 개. 등비수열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루고 있으니까 자, 여기서 막바로 계산할까? 막바로 좀 땡겨오자. 땡겨오면은 A 제곱이 뭐 떠야 돼? 구 떠야 돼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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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자, 구 떠야 돼. 자, 그래서 A 값은 어떻게 나오냐면은 A는 자, 플러스 마이너스 삼 요렇게 나오겠죠. 됐지? 그 다음에 역시 마찬가지로 뒤에 세 개 요렇게. 자, A 값은 지금 두 가지 케이스가 있지. 지금 삼일 때하고 마이너스 삼일 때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자, 아이고, 그럼 얘도 답이 두 개겠네. 첫 번째, A가 삼이다. A가 삼이면 자, 삼하고 구하고 B가 어떻게 된대? 등비수열을 이루고 있대. 이 순서대로. 그렇기 때문에 가운데 거의 제곱, 즉 구의 제곱은 팔십일, 이 녀석은 양옆에 곱 삼 비. 그럼 B 값은 자, 왜 암산이 안 되냐? 이십칠. 오케이, 이십칠이다. 찾았지? 두 번째 케이스. 자, A가 마이너스 삼이에요. A가 마이너스 삼이면 자, 마이너스 삼하고 구하고 B가 이 순서대로 등비수열을 이루고 있다. 즉 가운데 거 구의 제곱 팔십일이겠죠. 똑같이. 이 녀석은 곱했어요. 마이너스 삼 비 돼요. 자, 그래서 B는 자, 마이너스 이십칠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답을 얘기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A가 삼일 때는 B가 이십칠이에요. A가 마이너스 삼이면 B는 마이너스 이십칠이에요. 라고 해서 두 쌍이 나옵니다. 두 쌍이. 됐죠?